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여러분, 요한계시록을 올바르게 해석하고 계십니까? 계시록 해석은 여러 가지 저걸로 나오는데, 우리나라의 대다수의 기독교인들은 이제 무천년주의라 해가지고 어떤 비유, 상징 이런 관점으로 이제 많이들 해석하는 분이 많이 계시고, 또 전천년주의라든가 후천년 이렇게 쭉 구분이 되는데, 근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여러분, 너무 한 가지만 딱 그렇게 고집하면은 안 됩니다. 여러 가능성의 문을 열어놓고 비교 검토하면서 이렇게 해야지, 나는 맞고 너는 틀리고 너무 그렇게 배타적으로 그렇게 하면은 안 돼요. 그러니까 계시록이 있는 내용들이 문자적으로 볼 것이냐, 비유나 상징적으로 볼 것이냐, 이제 해석 차이로 인해 가지고 관점들이 나눠지는데, 문자로 볼 건 문자로 봐야 되고 상징으로 볼 건 상징으로 봐야죠. 너무 한 가지만 보면 안 됩니다. 예를 들어 계시록 11장에 두 증인 얘기가 나오잖아요. 근데 이제 전천년설을 믿는 분들은 두 증인이 무슨 엘리야와 모세다 이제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많고, 근데 무천년주의 입장에서는 그거는 어떤 개인을 얘기하는 게 아니고 교회와 성도들을 얘기하는 것이다. 그렇게 이제 나눠집니다. 그러니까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이제 달라지는데, 근데 이제 모르죠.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저렇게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. 그리고 계시록에 난해한 부분이 많죠. 천년왕국이 과연 무엇이냐, 666 짐승의 표가 베리침 그런 주장하는 사람도 많이 있고, 첫째인, 둘째인, 일곱 나팔의 재앙, 일곱 대접의 재앙 많이 있는데, 중요한 건 그것입니다. 뭐냐면은 과연 계시록이 이루어졌느냐, 아니면 이루어지고 있느냐, 아니면 이루어질 내용이냐, 요게 이제 중요한 거죠.
근데 이제 그 내용을 쭉 면밀히 살펴보니까 저 개인적으로 내린 결론은 계시록은 아직 이루어진 내용이 아니라고 저는 보여집니다. 미래에 일어날 내용이죠. 미래라면 언제냐, 구체적으로 예수님이 재림하실 그 즈음, 재림하실 그 직전이나 직후에 일어날 일들을 기록을 해 놓으신 것이죠. 계시록 6장부터 21장까지요. 근데 이제 그거를 예수님이 오신 때부터 마지막 날까지의 내용이다라고 주장을 했을 때 그걸 이렇게 검토해 보면은 조금 너무 좀 무리하게 해석하는 그런 것도 있고, 또 세대주의 전천년설 얘기하시는 분들처럼 너무 문자적으로만 보니까 또 그것도 또 그렇고, 그래서 서로 싸울 것도 없고 다툴 것도 없고, 내가 잘나니 네가 못나니 뭐 이럴 필요도 없습니다. 그냥 서로 서로 그냥 그 어떤 겸손하게 열린 마음으로 서로 서로 그 어떤, 아, 당신은 그렇게 생각하십니까? 우린 이렇게 생각합니다. 이렇게 하면서 좀 이렇게 그 어떤 포용해주고 그렇게 서로 겸손하게 이해하는 방향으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근데 문제는 뭐냐 하면 그 이단 사이비들이 계시록 갖고 장난치는 게 문제입니다. 그래서 굳세지 못한 영혼들을 이단 사이비들이 미혹을 해가는 게 문제예요. 가만히 놔두면 그 사람들은 예수님 잘 믿다가 교회 잘 다니다가 천국 갈 사람들인데, 이단 사이비들이 계시록으로 미혹을 해서 두려움을 주고, 그죠? 막 그렇게 해서 그 구원받을 사람도 아주 구원에서 떨어지게 하려고 아주 그냥 발악을 하죠. 그 배후에 사탄이 그렇게 조종하는 것입니다. 근데 그 영적인 어떤 그걸 모르고 그 이단 사이비에 빠져가지고 아유, 아주 그냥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죠. 아니, 계시록에 있는 내용들이 우리나라 장막성전에서 있었던 그런 일이라고 막 그렇게 주장하는데 그거를 믿고 거기에 빠지는 사람도 엄청 많습니다, 지금. 아니, 그냥 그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도 하나님이 그 장막성전, 그 이단 사이비, 그 이단 사이비를 믿는 그 장막성전에서 일어난 일들을 계시록으로 그걸 하시겠습니까? 말이 안 되는 거죠. 그리고 뭐 실상에 대해서 쭉 얘기하는 걸 들어보니까 완전 자기 멋대로 갖다 붙이고 막 이렇게 한 거를 어떻게 그걸 믿고 앉아 있습니까? 그것도 신앙생활을 오래 하신 분들, 장로, 권사, 집사 이런 분들, 또 청년부에서 신앙생활 아주 열심히 하던 청년들이 그 많이 빠져가지고 계시록이 실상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그 실상이 이루어진 곳으로 와야 된다. 그렇게 그 미혹을 하고 있는, 거기에 빠져가지고 그 종노릇을 하고 있는데, 야, 이거 누군가가 좀 똑똑한 우리 그 정통 어떤 그 리더분이 나와가지고 좀 잘 좀 그 사람들을 인도해 줬으면 좋겠는데 아주 그게 좀 안타깝습니다. 아무튼 그 계시록을 올바르게 잘 그 이해하려면 너무 그 어떤 너무 비유나 상징, 또 너무 문자 이런 거보다는 좀 이렇게 좀 적당하게 그 문맥에 따라서 그 해석을 하고, 그리고 잘 모르면 그냥 놔둬야 되는 것이죠. 칼빈도 계시록 그 주석을 안 했잖아요. 그죠? 주석서가 없어요, 칼빈이. 그게 현명한 거죠. 모르면 안 하면 되는 거예요. 그걸 왜 억지로 그걸 풀어가지고 그렇게 하냐고. 참 그 안타까운 일이죠. 머지않아 주님께서 오시면 그때 여쭤봐도 됩니다. 그죠? 아, 주님 계시록 좀 설명해 주세요. 이게 좀 어려운데 좀 설명해 주세요. 그러면 다 그때 가서 가르쳐 주시죠. 뭐 급할 게 뭐 있습니까? 또 계시록을 반드시 100% 깨달아야 구원받는 게 아니죠. 계시록을 몰라도 구원받습니다. 십자가 한편 강도도 뭐 계시록 알았습니까? 근데 낙원 갔잖아요.
우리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그 공로, 십자가의 보혈, 보혈의 그 의미와 그 부활하신 거, 그거 믿으면 되는 거예요. 그 믿은 사람은 천국 가고 구원받고 뭐 그렇게 되는데, 이단 사이비들이 또 그거 갖고 장난치죠. 야, 믿기만 하면 구원받겠냐? 행위가 있어야지. 근데 그 말이 안 되는 거죠. 행위가 있어야 되면 주님께서 오셔서 못 박혀, 십자가에 못 박혀 피 흘려 죽으실 필요가 없죠. 야, 너희가 알아서 해라 라고 하시지. 우리가 못할 걸 뻔히 아시니까 하나님께서 오셔서 우리 대신에 죽으신 거 아닙니까? 이게 너무 어렵게 생각해서 문제가 생길 수가 있는 것입니다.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그 복음을 어렵게 하시지 않았어요. 쉽게, 모든 사람이 쉽게 알아듣게 하기 위해서 쉽게 하셨지, 어렵게 그냥 하시지 않았다니까요. 그냥 쓰여진 그대로만 믿으면 되는 것입니다. 아니, 예수님께서 어렵게 만약에 하셨으면, 만약에 너 왜 엉터리로 믿었냐 그러면, 아, 그게 아니고 어려워서 좀 어렵게 저기 해서 분석을 해서 그 신학 박사들이 그 설명하는 대로 믿었는데요. 에이, 그럼 말이 안 되죠. 반면에, 아, 예, 저는 주님께서 그 기록하신 성경 말씀에 기록하신 그대로 문자 그대로 믿었습니다. 주 예수 믿으라. 그리하면 너와 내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. 그 말씀대로 저는 주 예수님을 믿었습니다. 그럼 예수님이 그러시겠죠. 아이, 그래, 잘했다. 그러시겠지. 야, 그 숨은 뜻을 깊숙이 그 숨겨진 뜻을 왜 몰랐냐 그러고 지옥 보내시겠습니까? 절대 안 그러시죠. 복음을 믿으면 되는 것입니다. 복음. 복음이 뭡니까, 여러분? 예수님의 탄생과 예수님의 사역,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, 그 다음에 승천, 그 다음에 재림, 이게 복음이죠. 요거 믿으면 되는 거예요.